Manners Make Dogs. 안녕하세요 여러분, 개스맨입니다. 오늘은 독고만득님이 이 댓글을 보고 바로 기획하게 됐습니다. 바로 강아지 급수기인데요. 이렇게 생긴 모델 여러분 많이 보셨을 거예요. 펫샵이나 동물병원, 인터넷 등등 여러 군데에서 이렇게 생긴 정수기를 팔고 있어요. 이걸 통상 강아지 구슬 정수기, 급수기라고 하는데요. 하지만 여러분, 이 정수기에는 엄청난 비밀이 숨겨져 있는데 알고 계신가요? 우리 함께 알아보죠. 이렇게 사랑스러운 강아지가 물을 찹찹찹 마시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정수기를 통해 마시는 거 보면 뭔가 이상하고 잘 못 마셔요. 왜 그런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이 정수기의 구조 때문에 그런데요. 이게 사람이 마시는 빨대처럼 강아지가 빨아들이는 양만 소량으로 조금 조금씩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강아지 입이나 눈가 주변에 물이 잘 묻지 않고 물도 마르지 않아서 자주자주 애용하시죠. 이렇게 구슬 정수기는 사람이 보기에는 정말 이쁘고 좋죠. 하지만 강아지에게 있어서 정말 안 좋은 구조입니다. 강아지는 이렇게 애초에 혀를 뒤로 꺾어서 이 혀 안에 물을 넣고 한 번에 마십니다. 이런 구조로 되어 있어서 대야 같은 평평한 곳에서는 물을 단시간에 많이 마실 수 있어요. 하지만 이 구슬 정수기는 어떻게 되어 있나요? 일단 평평하지 않고 위에 달려있기 때문에 강아지가 혀를 뒤로 꺾어서 마시기에는 너무 불편한 구조예요. 그래서 한참 동안 이 정수기에서 물을 빨아서 마시는 거죠. 그 결과 턱관절 장애, 음수량 부족으로 인한 신장 질환 초래 등 여러 문제를 유발할 수 있죠. 여러분, 사실 이 구슬 급수기 자체가 사람을 위해 만들어졌어요. 물이 사방에 막 튀지도 않고 아이들이 오랜 시간 마시니까 좋아 보이는 효과까지 있죠. 하지만 이 정수기는 아이 구조상 절대 좋지 않다는 점 꼭 아셔야 해요. 가장 좋은 건 이렇게 평평한 대야에 신선한 물을 자주자주 갈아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우리 아이를 위해서라도 번거롭더라도 꼭 이렇게 평평한 대야에서 물 주기로 우리 모두 약속해요. 이상 반려동물에 관한 모든 정보 반해 개스맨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